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여기서 얼굴 누가 제일 늙어 보이는지. 네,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이일동입니다. 여기 옆에 있는 친구는 제 친구인 이름이 뭐죠?
네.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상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믿기지가 않겠죠? 저희 27살이죠.
네, 27 맞습니다.
<laughs> 네, 저희 친구고 오늘 저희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저희가 어딜 가는 거예요?
오늘은 이제 촬영을 가죠.
그쵸? 또 유명하신 분이죠.
네, 또 이 헬스계의 또 이 황금 큰형님,
또 네. 큰형님, 또 hellchangtv 형님과 이제 저희 이번에 와디즈에서 나온 와디즈에서 출시할 제품을 가지고 헬창 형님이랑 같이 촬영을 해볼 예정이에요. 헬스 지금 이제 트레이너로도 있고 이제 그 치료사 쪽으로도 활동을 하는 친구라서 맞나요?
재활 쪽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재활 쪽. 그치.
예.
저보다 배운 게 많은 친구예요.
분야가 다르긴 하지만
<laughs> 그래서 이번에 같이 가가지고 저희 바지를 직접 이런 이제 좀 몸이 두꺼운 운동하시는 분들도 입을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촬영을 가볼까 합니다. 그래서 가서 또 재밌게 오늘 촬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랑 너무 친한 친구이기 때문에 제 건강을 챙겨주는 친구입니다.
어색하요. 건강해야지.
항상 건강에는 뭘 먹어야 된다 그랬죠?
생강.
<laughs>
생강을 많이 드십시오, 여러분.
좀 편하게 알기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와디즈만의 특별한 제품을 보여드리고 거기서 사람들이 이걸 원할 경우 펀딩이지만 구매 같은 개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펀딩이 끝난 이후에 저희 같은 경우는 브랜드 입장이다 보니 그걸 제작을 하고 순차적으로 발송을 하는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그래서 5월 1일 날이 저희한테는 정말 중요하고 또 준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준비를 하고 있고 또 룩북이랑 스튜디오 촬영 등 여러 가지 촬영을 다 끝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유튜브 촬영들만 남았는데 꼭 좋은 성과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유튜브를 키게 되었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촬영을 해볼 예정이고 조금은 가서 또 즐겁게 촬영을 할 거고, 저는 또 브랜드 대표로서 저희의 옷을 좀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재밌을 것 같고, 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직접 입어보고 또 정말 현실적인 모멘트를 해줄 친구기 때문에 또 중요합니다. 제가 또 잘해야 되는 친구고 <laughs> 또 중요한 게 있죠. 시현이 형도 요즘 이제 운동복 아닌 약간 이제 아메리칸 캐주얼 스타일의 옷을 하시는데 옛날 정말 아놀드
아놀드 슈왈제네거,
예, 그 정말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
터미네이터.
네, 그분처럼 이제 옛날 운동하셨던 분들이 많이 입는 옷을 좀 제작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하나 선물 받아서 지금 입고 있는데 이 브랜드 이름이 스테이골든이라는 브랜드예요.
약간 빛나죠? gorgeous하죠?
네.
네. 그래서 사실 옷을 받아보고 퀄리티가 너무 좋더라고요. 많이 입어도 크게 옷에 대한 변화가 없어요. 근데 거기에 워싱까지 해버리니까 확실히 원단이 쫀쫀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걸 입고 저도 또 시현이 형을 보러 가는 거기 때문에 입고 나왔는데, 전 개인적으로 되게 요즘 자주 입는 옷이에요. 캐주얼하지 않나요? 좀 아메리칸 빈티지 같은 느낌? 그냥 옷은 제가 봤을 때는 브랜드가 가지는 철학은 있지만 그 옷이 이쁘면 어떻게 매치하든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옷에 대해서는 저는 항상 styling 제안을 할 땐 정답은 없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걸 편하게 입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오늘 또 이런 멋있는 헬창형의 스테이골든이라는 브랜드와 그리고 저희 이번에 오늘 발매되는 빅스티치 데님 벌룬이랑 같이 입고 나왔는데 또 옷의 기운을 받아서 열심히 촬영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운전하는 그의 옆모습. 차가 좀 작아 보이긴 하는데 약간 좀 집중하신 느낌이네요.
네, 운전할 때는 많이 집중하는 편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이제 또 가서 날씨도 좋고 하니까 또 재밌게 한번 촬영해 볼게요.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저희 도착을 했고 여기 또 이렇게 편집자분도 계시고 뭔가 숙연한 분위기. 그래서 저희 옷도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이번에 헬창형 나온 fatigue 제품인가 봐요.
상아, 너 지금 몇 킬로야 너?
저 90 한 2kg 될걸요?
뭔가 신기하다.
너 뻗어 킬로야?
처음 유튜브 사무실을 와보는데 신기한 것 같아요.
아니요, 저 원래 96kg인데 지금 빠진 거예요.
진짜로?
네.
이렇게 자그마한 선물도 사오고
예.
너 뻗어 올려 이거?
이야기 좀 하다가 촬영할 때 한번 켜볼게요. 근데 한마디, 응원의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
워낙 근데 뭐 본인 characteristic도 확실하고 워낙 잘해가지고 뭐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떡상 기존에 있는 이 패션 유튜버들을 위협할 수 있는 존재로 급부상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뭐 3대 측정 가시죠. <laughs> 패션 유튜버인데 3대 측정하고 있어.
저 3대 한 50 들거든요. 50이요? 3대 50 어때요?
3대 50 좋습니다.
3대 50.
유망하네요. 유망하네요.
아, 괜찮죠. 저 사실 바디빌더로 형 저 키워보시는 거 한번 컨텐츠로 한번 딱 와, 3개월 만에 몸이 커지는 컨텐츠 어때요, 형님?
3대 50. 몸이 점점 커져 앵글런. 자기가 입으려고 진짜 하게 돼 막.
또 이 세 명의 조합도 참 신기하네요. 또 형님이 좋은 시간 내주셔가지고 오늘 재밌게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으나 이거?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촬영을 해봤어요. 저 사실상 상원이도 친구고 헬창 형도 너무 이제 좋은 연이 된 형님이라서 좀 재밌게 했고 또 오늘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 이일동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 헬창TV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헬창 형이 운영하는 스테이골든 진짜 제품 퀄리티 제가 보장하니까요. 더 많은 코디들도 보여드릴게요. 저도. 그러니까 꼭 봐주시고 또 다음에 만날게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약간 살짝 작게 나와서 다른 제품보다.
여기는 운동하시는 분들이
검은색이요?
약간 이게 원료가 약간 타이트하게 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많으셔가지고 제가 좀 위축이 되네요.
아, 존버러는 색깔별로 다 사야 돼.
너 싸움 좀 하냐?
말.
여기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여기서 얼굴 누가 제일 늙어 보이는지.
저 참고로 88년생입니다.
저는 94년생.
전 95년생이에요. 빠른 년생이에요.
너가 제일 어려?
네.
쉽지 않네.
저 뭔가 잘못됐는데 이거.
<laughs> 저희는 이제 저희 이제 헬창 형이 이렇게 저희 자켓이랑 이번에 나온 fatigue 팬츠 입고 저희가 촬영 한번 해드리려고, 저 또 포토그래퍼기 때문에 멋있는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어울린다. 네, 아 너무 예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진짜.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촬영을 하는지. 사실 포토그래퍼는 어떻게 찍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만들어내는 사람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다른 색이에요?
네, 그건 좀 더 연한, 이 제가 입고 있는 색이에요. 네, 이렇게 촬영도 다 했고, 네, 오늘 끝났습니다.
아 네. 와 진짜 이런 전문 포토랑 한 거 처음인데 진짜 이게 참 멋있네요. 이게 이런 세계가 있는 것도 참 대단하고, 네, 진짜 오늘 한 수 배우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또 항상 너무 항상 배우니까, 네, 너무 오늘 재밌게 촬영도 했고 얼른 식사하러 가시죠. 그럼 다음에 만나요.
큰 손실.
<laughs>